어, 이 시간에는요, 어, 여기 불도 어제 약속한 것처럼 네, 꺼, 꺼주셔도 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저희 선교팀이 특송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가서 부를 찬양인데 찬양이라서 맨 처음에는 한글로 부르고 두 번째는 영어로 부를 겁니다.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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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총 열세 명인데 지금 한 명은 몸살 때문에 갑작스럽게 대예배 드리고 지금 홍예진 청년은 집으로 갔고요. 우리 유찬영 청년은 또 어, 좀 출근하는 문제가 있어서 참석하지 못한 점 어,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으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서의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선교팀의 선서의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필리핀 선교 비전 트립에 참여하면서 이 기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필리핀의 세상에 감출 수 없는 복음의 빛이 비춰지길 소망하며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선교지의 모든 일정을 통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겠습니다.
돌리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선교사님과 교역자님의 지도와 질서에 절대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선교 기간 모든 사역 기간에 모든 사역에 충실하게 참여하겠습니다.
참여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서로 하나 되기 위해 양보하고 협력하겠습니다.
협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선서자 성수경.
조광운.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어서요, 우리 보내는 팀의 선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모든 성도님들 그 자리에서 잠, 잠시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어, 이제 우리가 보내는 자로서 모두가 참여하여 선서문을 낭독하도록 할 텐데요. 어, 화면을 참고하셔서 제가 선창을 하고 어, 마지막에 다른 색의 글씨를 후창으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선서할 때 똑같이 여러분 선서로 후창을 하시면 됩니다. 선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필리핀 선교 비전 트립에 보내는 팀으로 참여하여 필리핀의 세상에 감출 수 없는 복음의 빛이 비춰지길 소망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중보기도자로 동참하여 매일매일 선교팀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선교팀의 일정과 사역을 위해 끝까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하루에 한 번씩 기도 편지를 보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 열매 맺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선서자 조광훈. 이거 한 번만 다시 맞춰볼까요? 본인 이름 넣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선서자 조광훈. 네, 손 내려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 자리에서 앉아주셔도 됩니다. 우리 시간에는 어, 선교팀을 좀 찬양으로 축복을 하고 싶은데요. 어, 특별히 여러분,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어, 보냄받은 팀이 청년팀이다 보니까 좀 더 이 시간을 좀 더 노력해서 좀 젊게 꾸며가면 어떨까라는 마음이 있어서요. 여러분 혹시 핸드폰이 있다면 다 함께 좀 꺼내주십시오. 그리고 후레쉬를 켜주세요. 어, 후레쉬를 켜는 이유는 어, 이 어두운 세상에 복음의 빛으로 보냄을 받게 해달라는 의미입니다. 혹시 후레쉬를 켜지 못하는 분들은 그냥 액정 화면만 켜시더라도 이 공간이 좀 어둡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밝게 빛이 날 것 같아요. 저도 후레쉬를 켜고요. 우리 찬양할 때 저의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함께 축복하는 좀 찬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에 야곱의 축복 함께 찬양하며 우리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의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피운 나무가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함께 이 시간에 우리 선교팀을 위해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 청년들이 이 선교를 주, <clears throat> 어, 이 선교를 준비하면서 어, 본인의 직장에서도 굉장히 힘들었고 또 이게 연말 연초에 걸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의 처음 해보는 선교다 보니까 많이 낯설었고 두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사람들과 이해관계 속에서 일처리를 하다 보니까 많이 중간에서 치이기도 하고 또 각자 맡은 사역의 분과들이 잘못되지 않을까, 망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어서 <clears throat> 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우리 어, 장로님들, 또 우리 권사님들, 어, 우리 성도님들 너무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한편 되어 주셔서 어, 이제는 가게 됩니다. 음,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어, 중간에 연습이 힘들었던 만큼 좋은 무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준비가 힘들었던 만큼 유비무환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이들에게 있게 해달라고, 또한 현지에 가서도 여러 가지 변수와 예측되지 않은 현실 앞에서도 어, 믿음으로 어, 이 사명 잘 감당하고 돌아오도록. 제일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안전과 건강입니다. 많은 어, 열매가 있다 할지라도 다치거나 또 여러 가지 아파서 돌아오게 되면 덕이 안 되겠죠. 어, 이들이 또 더 중요한 것은 돌아온 후에 애프터입니다. 선교 갔다 와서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 선교가 선교적 삶으로 이어져서 정말로 이들의 삶 한 명 한 명 한 명이 예수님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서 예수님의 포함, 소망을 품는 청년들, 예수님의 꿈을 실현하는 청년들, 교회를 세워가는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우리 팀원들을 한 분 한 분 여러분 이름을 알고 계시더라면 우리 축복하면서 우리에게 통성으로 선교팀을 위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우리 가운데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두 아버지 청년들 우리 안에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 안에 기도를 붙잡아주시고, 진정으로 성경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인도하시며 성령을 도와주시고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안전하게 그들을 붙잡아주시고, 우리 모든 분들이 하나님 우리를 주셨사오니 이 사랑과 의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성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건강을 붙잡아주시고 안전하게 해주시며 서로 의견이 다를 때 우리들 마음 가운데 양보하고 배려하고 격려하고 환대하며 서로 일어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일으켜드리는 축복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의 모든 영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의 영, 하나의 의전, 하나의 목표, 하나의 목표를 위하여서 우리 모두가 마음을 이끌고 우리들을 우리가 우리를 붙잡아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일정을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든 일정 가운데 다치지 않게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물갈이하지 않게 하시고 배탈나지 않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때 일들 앞에서도 믿음으로 유연하게 반응하며 믿음으로 담대하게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어려운 때에도 주의 역사하셔서 우리 하나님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시고 우리 형제들이 기억하며 기도할 때마다 그 믿음의 역사가 되고 그 믿음의 역사가 되고 그 믿음의 역사가 주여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회복되게 하시고 체험받게 해주시고 모든 불병과 모든 원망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또 청년들, 또 하나님 이제 어, 필리핀 선교 비전 트립을 떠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긴 시간 동안 또 기도로 준비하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지금껏 모든 것들 준비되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어떤 상황과 어떤 여건 속에서도 주어지는 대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오직 복음만이 소망인 줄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바라보고 돌아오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앞에서 이끄시는 조강훈 목사님과 또 이용석 집사님, 또 팀장님, 또 온 우리 청년들 대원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또 먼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했던 그 환상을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셨던 소명이 있기에 이 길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모든 일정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 청년들을 통하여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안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만나는 모든 우리 학생들, 또 청년들, 또 그곳에 있는 모든 또 필리핀 주민들에게 하나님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또 선포되어지는 그 메시지와 모든 공연과 모든 활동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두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들을 떠나보낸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함께 기도로 동역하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함께 기도로 동역하게 하셔서 이들이 출발할 때부터 또 돌아오는 그날까지 함께 온 교회가 이 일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 받고 또 이를 통하여 선교의 동역들이 아름답게 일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청년들이 또 이제 가정을 놓고 또 직장을 놓고 캠퍼스를 놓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내려놓은 채 이제 그곳을 갔다 오게 됩니다. 하나님, 갔다 오는 모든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각자의 처해진 상황들을 주관하여 주시고 또 갔다 온 이후에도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들을 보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셔서 이들의 평생의 삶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며 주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 돌리는 귀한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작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또 이제 출발하고 돌아오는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동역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또 그 모든 선교 비전 트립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하셨음들을 함께 간증을 나눌 때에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